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맨큐의 거시 경제학 챕터 7장 실업 및 노동시장에서요. 두 번째 지난 시간에 이어서 case study를 볼게요. 199페이지에 나와 있는 2020년 발생한 대폐쇄 기간 동안의 실업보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 하면은 이제 코로나가 기승을 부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책이 나올 때쯤이래 코로나 완전히 종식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거의 일상을 되찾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요. 자, 코로나가 전 세계에 만연되면서요. 미국의 경제는 심각한 침체에 빠지게 됐습니다. 코로나의 요거로 인해서 미국뿐만 아니죠. 전 세계 경제가 침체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요. 침체 국면에 빠지게 되었죠. 오케이. 네. 자, 침체에 빠졌다는 거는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실직을 하고 일자리를 잃어버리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특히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서, 그래서 특히 요 코로나가 있으니까 침체 빠진 많은 이유 중에서 이 바이러스 확산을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확산을 억제하기 위해 많은 기업들이 일시적으로 폐쇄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일시적인 폐쇄, 직장 폐쇄, 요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수많은 노동자들이 실업 상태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실업 상태에 빠지게 돼서 실업이 증가. 네, 이렇게 직장이 없고 공장이 멈추게 되면 일자리에서 일을 하는 구직자들도 해고될 가능성이 많이 있게 됩니다. 자, 뭐 챕터 11장에서는요, 사업체 폐쇄로 인한 보다 광범위한 영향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여기서는요, 요걸 해결하기 위해서 대안 대책으로 특히 실업자들이 많이 늘어났으니까 거기 나와 있는 어떤 실업보험 이런 것들이 바뀌게 됩니다. 일시 변경됐어요. 실업보험이 원래 있었죠. 근데 일시적으로 변경 이렇게 됩니다. 변경. 네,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변경되었는데, 아니 지금 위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변경을 할 때 좀 더 혜택을 많이 주는, 그래서 거기 밑에서 네 번째 줄 2020년 3월 미국 의회는 실업수당의 지급을 훨씬 더 관대하게 법률을 개정했대요. 관대하게. 관대하게. 그러니까 이게 관대하게라는 게 이제 혜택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혜택이 크게.
법률을 개정했습니다. 자, 변경시킨 목적은 어려운 기간 동안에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 앞서 살펴본 것처럼 관대한 혜택을 주게 되면 특히 근로자들을 도와주는 거긴 한데 문제는 뭐였습니까? 맞아요. 일자리 탐색 의욕을 낮출 수 있는 부작용도 있긴 해요. 그래서 일자리를 탐색하는 일자리 탐색에 따른 네, 이러한 의욕을 떨어뜨립니다. 의욕을 저하시킨다. 네, 그런 문제가 있긴 해요. 자, 그렇지만 오히려 세계적인 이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 동안에는요, 이러한 정책이 더 바람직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이 있긴 해요. 그런데 이걸 평가할 때 어떻게 봐야 되는가? 관대한 이런 대책이 오히려 바람직할 수도 있다. 네, 그렇게요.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첫 번째 줄에 있습니다. 실제로 정책 위반하는 사람들은 뭐야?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람들이 모이면 안 되잖아. 그럼 막 회사에 이런 혜택이 없으면 회사가 망하는데 막 모이고 직장을 막 구직하러 다니고 이렇게 되면 바이러스가 더 빨리 퍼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히려 집 밖으로 나가서 일자리 구하고 바이러스를 확산시키기보다는 근데 바이러스를 억제하는 집에 있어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But 집콕을 하는 거지. 집콕, 집콕, 방콕, 집콕. 이렇게 해서 바이러스의 확산을 억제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억제 측면에서는 뭔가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 긍정적인 효과. 네, 오케이. 이해되시겠죠? 자, 그런데 이러한 일자리 탐색에 대한 의욕 저하와 또 집콕해서 바이러스 전파를 억제하는 이러한 충돌이 되긴 하는데 실제 완벽한 건 아니야. 그래서 거기 뭐라고 돼 있냐면 두 번째 단락에 보시면 정책을 변경했을 때 소득 대체율이라고 말씀드렸죠. 정상적인 50%, 80%, 90%, 100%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관대하게 요거 보시면 혜택을 크게, 그러면 특히 소득 대체율을 100%로 할 것인가 80으로 할 것인가, 예, 그런 것들 얘기하는 거야. 자, 실업보험 제도가 다양하고 종종 구식의 컴퓨터 시스템을 갖춘 주에 의해서 관리되었기 때문에 어려울 것으로 판명되었다. 그 대신에 의회는 그래서 대체율을 다양하게 설계를 하려고 노력했는데 설계를 시도.
지금 다양하게 설계했다라는 말은 무엇이라고요? 아, 그치. 소득 대체율을 뭐 100%에서부터 50%까지 이렇게 내가 받는 임금의 절반만큼을 보조해 주는 거, 100%는 다 보조해 주는 거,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컴퓨터의 성능이라든가 요걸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나 그게 잘 안 돼 있어 가지고 좀 이렇게 다양하게 설계 시도가 실패하게 되는 겁니다. 하기가 어려웠어. 그래서 이제 어떤 방법을 형식적으로 쓰게 되었습니까? 라고 하면은요, 대안으로 그냥 돈 주자 이렇게. 얼마나 줍니까? 그러니까 의회는 매주 $600를 모든 실업자들의 수당에 추가하는 간단한 정책을 선택했습니다. 그냥 심플하게 매주 $600 주자. 이렇게 보조금으로 제공을 해준 거야. 오케이? 매주입니다. 해당 금액은 평균 대체율이 약 100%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도록 산출되었다. 그러니까 좀 상황에 맞춰서 다양하게 설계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막 할 만큼 어떤 준비가 안 돼 있다 보니까 $600 제공했는데 이거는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이전에 받는 소득 대체율 몇 퍼센트를 대체합니까? 봤더니 거의 100%를 대체하는 거야. 소득 대체율을. 이렇게요. 이해 가시겠습니까? 자, 물론 이게 사람들은 평균은 아니야. 그러니까 이걸 가만히 보면 개개인들이 중요한 건데 평균 이상의 수입을 올리는 노동자들의 경우 대체율이, 그러니까 요거 받는 것보다 소득이 높은 사람은 어떻게 돼? 그냥 얘 받는 금액이 그냥 $600씩 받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 고소득자인 경우에는 대체율이 100%까지는 아니고요. 이게 평균 100%라는 거야. 평균적으로 100%가 되는 거니까 당연히 고소득자들에게는 어떻게 됩니까? 고소득자들에게는 이게 100% 미만이 되고요. 평균 이하의 수입을 올리는 사람들에게는 100% 이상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평균이란 얘기야. 그래서 거기 보니까 세 번째, 두 번째 단락의 세 번째 줄 보시면 추정한 바에 따르면 노동자들 중에서 3분의 2가 일자리를 갖고 있을 때 벌었던 것보다 실업수당에 의해서 돈을 더 많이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동자들의 3분의 2는, 그러니까 3분의 2니까 이제 약간 평균보다 밑에 있는 뭐 그 정도 되는 사람인가 보죠. 3분의 2는 혜택이 자, 직장을 다닐 때보다 훨씬 더 큰 거야. 크기가 직장 다닐 때 임금보다 커. 그러니까 100% 이상, 100% 이상 대체를 하게 되는 거죠. 100% 이상 대체 효과가 있는 거야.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정부가 어떻게 보면 관대한 실업수당의 혜택을 줬는데 근로자의 3분의 2, 절반 이상 되는 사람들은 아니 내가 회사 나갈 때보다 돈을 더 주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막 회사 나가서 일을 막 한 달 동안 열심히 했는데 이것저것 해서 막 400만 원을 받았어. 근데 여기서 만약에 600만 원을 주는 거야. 그럼 어이구 회사 안 다니는 게 더 낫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5분의 1 이전에 5분의 1, 노동자들의 5분의 1이 이전에 벌었던 수입보다 2배 이상의 수당을 받았고, 그러니까 3분의 2는 직장 임금보다 더 크고요. 5분의 1은 기존의 임금보다 오히려 2배래. 임금보다 2배 이렇게 혜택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펑펑펑 이렇게 막 이렇게 보조를 해주게 된 것이죠. 그래서 평균 대체율은 대략 한 100%였지만 중앙에 위치한 사람의 대체율은 134%니까 훨씬 더 많이 보조를 받게 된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차차 이러한 정부 정책에 대해서 이러한 정책을 실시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제 평가를 하긴 해야겠죠. 이러한 정책에 대한 평가를 한번 보시면, 자, 저자분은 뭐라고 평가해서 얘기 하나 봅시다. 마지막 단락에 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이런 정책이 시행됨으로써 새로운 불평등이 도입되었대. 그럼 무슨 얘기야? 새로운 불평등이 생겼대요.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요. 근데 어떤 회사는 일시적으로 폐업을 못하는 회사도 있을 거 아니야. 일시적으로 자, 이거 사람들 모이지 마세요 등등 해서 폐업하는 그런 기업들도 있겠지만, 어떤 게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위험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업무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문을 계속 연 사람들, 그러니까 문을 계속 오픈한 사람이야. 문을 계속 오픈했어. 그러니까 직장을 계속 가동했다는 뜻입니다. 이 경우에는 일자리는 유지하는 거야. 고용은 유지해. 일자리는 유지하고, 그리고 임금은 계속 받습니다. 예, 그러니까 거기 나와 있는 정상적인 급여를 받아요. 정상적으로 일을 했으니까 급여를 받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런데 폐업한 회사의 관리인들은 문을 닫았어. 닫아. 닫아. close해서 폐업했어. 폐업한 기업들은 당연히 일을 안 하는 거야. 일 안 해. 실업 상태가 됐으니까. 물론 이제 하기 싫어서 하는 건 하지 않은 건 아니지만. 근데 어떻게 돼? 거기 보니까 더 높은 보수를 받게 되는 거예요. 더 높은 실업수당을 받게 된 것이죠. 실업수당. 그러니까 이 실업수당의 크기가 회사 다니면서 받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급하게 정책을 세우다 보니까 이런 일이 발생한 것도 있긴 하겠죠. 자, 그래서 평상시와 다른 상황에서 세계적 대유행 동안에 해고되는 것은 많은 사람들한테 이익이 되었습니다. 결국 뭐라고? 일 안 하고 월 1,000만 원씩 받는다 해봐. 그럼 누가 일을 하겠어? 그러니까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해고와 실업이 더 이득이 된다. 이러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것이죠. 이해 가시죠? 자, 처음 이게 통과되자 실업수당의 증가는 이거 일시적이잖아요. 일시적으로 또 관대하게 이렇게 일시적으로만 관대하게 이렇게 설계를 했단 말이야. 일시적으로. 근데 어떻게 코로나가 잠깐이면 그래도 끝날 줄 알았는데 좀 기간이 오래 지나갔잖아. 그러다 보니까 거기 저절로 이러한 정책은 만료되도록 설정했는데 만료, 요 정책은 일시적으로 하고 폐기 처분되는 겁니다. 근데 이걸 만료시키지 않고 어떻게 된다? 다시 연장을 시키게 되었다. 거기 나와 있네요. 의회 예산국의 국장 필립 스와겔은 뭐라고 그랬냐면 상원 재정위원회 위원장에게 찰스 그레슬리에게 보낸 메일에서 다음과 같이 썼다고 합니다. $600의 보조금을 계속 연장하게 되면은 사람들로 하여금 실업 기간 동안 받을 수 있는 수당과 잠재적인 수입을 비교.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 수당과 잠재적인 수입은 내가 일을 유지했을 때 받게 되는 정상적인 급여죠. 이걸 비교하는데 이게 혜택이 높은 상황이 되는 거니까 일하려는 동기를 약화시킬 수 있게 되고요. 결국 경기 침체에서 빨리 빠져나오려면 사람들이 일을 하고 공장을 다시 돌리고 회사가 돌아가야 되는데 이렇게 안주하려는 그러한 습성에 고착될 수 있기 때문에 고용 회복을 늦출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배웠던 실업수당과 관련해 가지고 최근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미국의 이러한 실업수당, 실업보험에 관대한 혜택을 주는 정책으로 변경했던 것이 경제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 스토리가 나와 있는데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case study 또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